자, 서울 부동산에 투자하고 싶은 사람들의 방향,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은, 방향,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는 우리는 이 부동산에 대한 규제가 정부에서 많이 관여를 하기 때문에 이 정부 정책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정부 정책이 어떤 방향으로 가는지. 그런데 정부 정책의 방향은 하나잖아요. 뭐예요? 공급을 늘리기. 공급을 필사적으로 늘리는 그런 지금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어떻게 늘리려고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죠. 정부 입장에서는. 그래서 뭐 재개발, 재건축도 어떻게든지 재건축도 안전진단을 완화시켜서 빨리빨리 해. 우리가 빨리빨리 해줄게. 재개발도 여기저기 서울에 낙후된 지역들 여기저기 지금 재개발 구역으로 재개발로 지정을 해서 모아타운 다들 아시죠? 신속통합기획, 역세권 개발, 공공개발 이런 쪽으로 해서 빨리 낙후된 지역들을 개발해서 아파트를 짓겠다. 그래서 공급을 어떻게든지 속도를 빨리 해서 늘리겠다. 그래서 각종 행정 어떤 절차나 이런 것들을 좀 간략하게 하고 해서 속도를 좀 더 높이겠다. 이게 지금 서울시의 정책 방향이죠. 그렇죠? 자, 그런데 이 공급 늘리는 방법이 딱 두 개밖에 없잖아요. 뭐요? 재개발과 재건축이에요. 재개발과 재건축. 재개발은 낡은, 쉽게 우리가 그냥 얘기를 하면은 재개발은 낡은 동네에 부숴서 새 아파트 짓는 게 재개발이고요. 낡은 빌라나 단독주택 지역을 부숴서, 재건축은요, 낡은 아파트 지역을 새 아파트로 바꾸는 거죠. 새 아파트로. 똑같이 어차피 낡은 곳이 낡은 게 새 걸로 바뀌는 거예요. 다 아파트로, 둘 다. 재개발이나 재건축이나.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책은, 방향은 재개발과 재건축에 쏠려 있어요. 그럼 재건축도 해도 되고 재개발도 해도 되지 않느냐? 맞습니다. 재개발도 해도 되고 재건축도 투자해도 돼요. 하지만 중요한 게 뭐예요? 지금 양극화가 점점 커져, 앞으로. 지금 정부 정책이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은 3기 신도시의 공급을 빠른 시간 내에 공급을 늘리겠다라고 하고, 그리고 지금 어떤 이 대출에 대한 규제를 강화시켜서 수요를 줄이겠다. 이건 완전 엇박자 정책인데요. 이런 엇박자 정책이 펼쳐지게 되면 어떻게 돼요? 그렇게 되면은 양극화가 더 커진다는 거예요. 양극화가. 양극화가 더 커질 수밖에 없어요. 수요는 줄이고, 아니 수요가 있어야지 공급을 하지. 수요가 없는 지역에 공급하면 그건 뭐가 돼요? 그게 바로 미분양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이 서울의 부동산은 지금 뭐 앞으로 내년도 마찬가지고 2024년, 25년 계속 공급은 없습니다. 자, 공급 물량, 제가 처음에도 얘기했지만 9.16 대책에서 이번에 나왔던 대책에서 정부가 이제 한동안은 공급이 없다는 시그널을 읽었으면은 그거는 고수다라는 얘기를 드렸죠. 공급이 이제는 없다라는 거예요. 언제까지? 2030년도까지는 최소한도 공급은 없습니다. 자, 공급이 가장 없는 데가 서울이잖아요. 그럼 서울의 재개발과 재건축을 노려야 되겠죠. 근데 지금 보시면 재건축이나 재개발이나 지금 우후죽순으로 안전진단, 재건축은 안전진단 다 통과, 웬만하면 다 통과하고, 재개발은요, 여기저기 모아타운이니 신속통합기획이니 역세권 개발 막 지정을 막 했어. 여기저기 모아타운도 한다고 그러고 안 하는 데가 거의 없을 정도로 정말 많은 곳이 지금 지정이 돼 있잖아요. 그런 데들이 과연 진행이 다 될지 이것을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거기서 진행이 제대로 될 데를 들어가야 되지, 진행이 지정을 해놓고 진행이 안 되는 데는 우리는 들어가면 안 되겠죠. 그래서 지금은 옥석 가리기가 정말 중요한 시점이라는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무조건 뭐 여기가 여기 모아타운 진행한대 들어가는 게 아니야. 역세권 개발 진행한대? 안 돼. 어딜 들어가야 돼요? 될 만한 곳에 들어가야 돼요. 안전하게 우리가 될 만한 곳에 들어가야지, 되지도 않는 곳에 일단 지정은 돼 있으니까 그렇다가 나중에 안 되면 어떡합니까? 그 많은 곳들이 다 진행이 될까요? 지금 수없이 많이 지정을 해놨는데 안 된다고요. 진행될 때만 되는 거예요. 그 진행될 때를 우리가 찾아 들어가는 게 투자의 첫 번째 지금 포인트입니다. 지금 시점에 여러분들 재건축은요, 재개발은 그 많은 곳들이 진행이 지금 막 안전진단 통과하고 지금 다 재건축 같은 경우는 진행을 하고 있고 재개발도 여기저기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 그 중에 어딜 들어가야 되느냐? 입지 가치가 좋은 곳을 우리는 무조건 찾아 들어가야 돼요. 지금 정부에서 다주택자들 규제하잖아요. 아직까지 규제가 안 풀렸죠. 다주택자들. 자, 우리는 정부의 그 부동산에 대한 간섭이 상당히 많은 나라잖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요, 내가 돈이 있으면은 집을 고가 주택을 살까 저가 주택을 살까 고민을 할 거 아니에요. 돈이 있을 때. 그런데 경기가 좋고 하면은 고가 주택을 투자를 해요. 돈이 많이 도니까. 근데 경기가 안 좋을 때는 저가 주택 쪽으로 가지. 하지만 정부에서 만약에 강하게 개입을 해서 간섭을 한다면, 그렇다면은 어떻게 해요? 지금 우리 얘기 지난 문정부 때도 얘기했던 게 뭐예요? 다주택자 집 팔아. 그럼 다주택자 어떻게 해요? 팔죠, 집. 근데 팔면은 그 판 돈을 갖다 다른 쪽으로 다 쓸까요? 그렇지 않죠. 그 판 돈 중에서 일부는 내 주택을 장만하려고 할 거예요. 왜? 내 주택은 내가 앞으로 노후에 그런 어떤 재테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택을 사는데 어떤 주택을 사요? 다주택자가 집을 팔고 똘똘한 한 채로 바꾸는 거죠. 똘똘한 한 채로. 그래서 다주택자에 대한 규제가 안 풀리는 이상은 이 저가 지역과 고가 지역의 양극화는 점점 더 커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어떻게 돼야 된다? 점점 더 양극화가 심해진다. 그래서 서울도 재건축은요, 여기저기 재건축하지만 정말 입지가 좋은데 똘똘한 한 채를 노려서 들어가야 돼요. 그게 재건축 투자예요. 그것도 이미 막 진행해서 뭐 조합 설립이 되고 이런 데 들어가는 게 아니라 지금 이제 새롭게 지정이 되거나 안전진단을 통과했거나 안전진단을 지금 신청했거나 완전 초기 단계에 있는 데를 들어가야 돼요. 지금은. 어디? 입지가 좋은 곳. 입지가 나쁜 곳 들어가면 안 됩니다. 재개발도 마찬가지죠. 여러 가지 형태의 개발 방식이 있지만 그 방식에서 우리는 입지가 좋고 그리고 확실하게 진행이 될 수 있는 곳을 찾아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방향은 뭐다? 재개발, 재건축이다. 단 입지 좋은 곳에 우리가 재건축 아파트를 투자하려면 돈이 많이 들어가. 그렇죠. 투자금이 많이 들어가. 투자금이 많은 분들, 10억 이상 있는 분들은 무조건 강남이든 뭐 서초든 송파든 돈 있는 사람들이 모이는 곳으로 무조건 들어가세요. 그게 최선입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고 내 자본이 뭐 1, 2억밖에 없다, 2, 3억밖에 없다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해요? 무조건 재개발 노려야 돼요. 어디에? 입지가 좋은 곳. 거기에 아파트가 들어서잖아요. 그게 우리의 가장 이익을 크게 낼 수 있는 재테크입니다.